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여름절기 넉 달 기간, 농사 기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그래요. 칠칠절, 오순절과 나팔절 사이에 있는 여름 넉 달 기간, 이 기간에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이것을 예수님이 요한복음 사 장에 아주 확실하게 우리에게 기록해놨어요. 오늘 우리가 본문에 보시면 이십이 절에 보시면 곡물을 벨 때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 곡물을 벨 때가 그, 어, 스크린 보시면은 제가 여호와의 칠절기 그, 그 도표를 올려놨는데 여름절기에 삼월 육일이지 않습니까? 어? 오순절이 삼월 육일인데 삼월 칠일부터 나팔절, 가을절기 나팔절 칠월 일일 전까지 농사를 짓는 기간, 그 기간이 곡물을 벨 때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기간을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넉 달 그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넉 달이라. 그러니까 넉 달 농사는 사실 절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절기에 포함되지 않지만은 여름절기의 시작인 칠칠절을 지난 후에 가을절기인 칠월 일일 나팔절 이전까지 여름 넉 달 동안에 농사를 짓는 시기를 말하는 거예요. 여름을 시-, 농사를 짓는 시기. 이때 맺은 열매는 가을절기인 나팔절에 하나님께 드리는 열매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열매가, 하나님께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열매가 두 종류입니다. 한 종류가 아니에요. 첫 번째는 나팔절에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리는 열매는 공중 휴거될 하나님의 아들들이죠. 고운 가루, 고운 가루, 고운 가루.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팔절에 휴거되어서 그분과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거예요. 첫 번째 드리는 열매는 고운 가루인 하나님의 아들이고요. 두 번째 열매는 뭔가 하면 삼 년 반 동안에 피난처, 광야 피난처의 보호와 양육을 받다가 하나님께 추수로 드려지는 생이삭, 생이삭. 구약에 말하면, 레위기에 말하면 생이삭이지만은 신약의 말씀으로는 알곡들이죠. 아, 그들을 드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름 넉 달 기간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해야 될 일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여름 넉 달 동안에 생이삭, 그 알곡들, 율법의 종들에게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왜? 그들을 깨우기 위해서. 예? 두 번째, 여름 넉 달 동안에 후 삼 년 반 동안 알곡들이 보호와 양육을 받아야 할 고센 땅, 예? 방주를 예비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해야 될 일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 여름 넉 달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하면 어떤 의미인가 하면 오순절부터, 오순절이 끝난 시점부터 나팔절이 이르기 전까지의 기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순절을 이른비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고 한다면은 이 넉 달 동안의 기름 부음은요, 늦은비 성령의 기름 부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면 마태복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을 모든 민족, 온 세상에 널리 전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아버지로부터 받은 권세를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런 거예요. 이 세례를 준다는 것은, 세례를 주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동참시키라 그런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동참하는 거. 여러분 세례를 받으셨죠? 세례의 의미를 모르고 받으셨잖아요. 세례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거예요. 이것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행하신 일들, 그리고 너가 죽고 예수로 살고 예수를 증언할 것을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제자들은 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오순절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하지 않았으니까. 성령이 임하지 않고서는 이 일을 할 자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성령이 임할 때에, 임할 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주 되심과 그분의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는다는 것을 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사도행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임해야, 성령이 임해야 예수가 주 되심을 그분의, 그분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을 전할 수 있다고 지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 이것을 여름 넉 달 기간에 행하는 일들이에요. 이것을 예수님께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복음 사 장에서 아주 확실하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을 함께 살펴보면서 여름 넉 달 기간 동안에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또 내가 어떤 신분의 사람인가를 한번 확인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함께 읽습니다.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성경은 그냥 막 의미 없이 기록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일 점 일 획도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이룬다고 주님 말씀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수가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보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마지막이라는 뜻이에요. 마지막 추수 이런 말입니다. 마지막. 이런 그 수가라는 곳은 사마리아 땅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에서 갈릴리로 갈 때에 사마리아 땅을 지나지 않습니다. 요단, 요단강 동편을 건너서 돌아서 가지 않습니까? 사방인, 사마리아인을 이방인으로 취급하기 때문에 그들은 사마리아 길로 가지 않고 돌아서 가는데, 예수님께서 돌아서 가지 아니하시고 지금 사마리아를 거쳐서 갈릴리로 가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사마리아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수가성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잖아요. 여인을 만나서 예수님께서 물을 좀 달라, 물 얘기를 하시다가 갑자기 예수님이 너 남편을 데리고 오라 그래요. 너희 남편을 데리고 오라. 그 여인은 남편이 몇 명 있었어요? 여섯 명 있었습니다. 여섯 명이 있었지만 그 인생은 불행했어요. 왜냐하면 남편이 그 여인의 갈급함을 해결해 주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인이 갈급함을 해결해 주지 못하는 것을 성경은 어떻게 표현했는가 하면 정오에, 정오에 물을 기르러 나온 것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거기 또 <clears throat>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육 시쯤 되었더라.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으며, 정오, 그러니까 여섯 시라는 것은 정오지요. 어, 땡볕에 아무도 나오지 않는 그 시간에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기르러 나왔어요. 근데 그 물을 보니까 뭐라고 표현했는가 하면 야곱의 우물이라 그랬어요. 야곱은 열두 지파의 아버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야곱의 우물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의 물이다. 그런 말이에요. 율법의 물. 그리고 율법의 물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그 물은 우리를, 우리의 갈증을 해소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야곱의 우물물, 율법의 물을 마신 거예요. 율법의 물을 먹고 있는 그 사마리아 여인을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뭘 주시기 위해서? 생수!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이 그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를 먹고 나서 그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동네에 뛰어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갈라디아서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clears throat> 속량하시고 아들을, 여러분 이, 이 구절 속에 놀라운 구속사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냈대. 그 아들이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을 보냈는데 그 예수님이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 여자에게서. 그분이 여자에게서 나셨대. 그 왜 여자에게서 났는가? 그것도 그 이유를 율법 아래 나게 하셨대. 율법 아래. 여자에게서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뭐 하려고? 구속하시려고. 그분이 하나님이시지만은 여자의 몸으로, 그리고 율법 아래에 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종노릇하고 있는 우리를 뭐 하려고? 구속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분이 율법 아래 나신 거예요. 우리를 구속하신 목적이 뭔가 보니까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아멘. 그분이 십자가에 지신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아들들을 추수하겠다는 거예요. 내 양을 추수해, 내 양을. 그분의 진정한 목적은 내 양을 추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른 양, 다른 사람에게 속해 있는 다른 양도 추수하겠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생수, 복음을 먹으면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달라진 줄로 믿습니다. 달라진 것을 어떻게 증거할 수 있는가? 예수 십자가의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이 마지막 시즌에 드러난다는 겁니다. 우리 요한복음 사 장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가 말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예, 사마리아 여인이 달라졌어요.
생수를 먹고 나서 달라졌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신랑 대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달라졌다는 거예요. 율법의 신랑을 버리고 신랑 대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인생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이것을 사도 바울 선생님이 설명해 놨어요. 우리 로마서 칠 장 함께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대로 자유하게 되나니 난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니라. 제가 여기 빨간색, 파란색으로 구분해 놨는데요. 남편은 율법, 율법. 다른 남자는요, 복음. 네, 다른 남자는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율법 아래에서는 우리가 죄의 종노릇을 하지만은 복음이신 다른 남자, 예수님께로 가면 참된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겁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뭐하게 한다? 자유롭게 한다. 자유롭게. 율법에 매이지 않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나 그리스도의 영광과 주의 복음 위에 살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율법의 남편을 버리고 신랑 대신 예수님께로 갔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칠 장 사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네, 이전 남편에게 떠났다는 겁니다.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아멘. 율법의 남편을 떠나서 신랑 대신 예수님과 한 몸으로 연합을 이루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뭔가 하면 열매다, 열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에 하나님 우리를, 우리를, 우리의 뭘 보신다고요? 열매를 보세요. 열매를. 무엇을 보시는가? 우리의 열매를 보시고 하나님의 아들과 종으로 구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열매가 굉장히 중요하죠. 열매, 여러분, 열매는 어떻게 맺을 수 있는가 하면 율법을 버리고 신랑 대신 예수님께로 가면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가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요한복음 사 장 우리 십칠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이요, 대화가 됩니다. 대화가. 부부관계가 대화가 안 되면 얼마나 답답해요. 그죠? 영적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소통이 안 되면 굉장히 답답해요. 그런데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는요, 대화가 됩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이 지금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남편이 없대. 그럼 남편이 없습니까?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 말을 틀렸다고 말하지 않고 맞다는 거예요. 영적인 대화가 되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은요, 예수님과 영적인 대, 영적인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영적 대화가 될 때에 얼마나 예수님이 기뻤겠어요. 여러분, 이 말을 듣고 있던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사마리아 여인들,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디 가서 예배해야 됩니까? 보세요. 영적인 대화가 탁 나오지 않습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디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의 성전이 있는 그리심산에 가서 예배 드려야 됩니까? 아니면 유대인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그렇게 물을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clears throat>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요, 묵은 곡식을 버리는 거예요. 묵은 곡식을 버리고 새 곡식을 먹는 겁니다. 새 곡식은 복음의 복음, 영원한 복음, 천국 복음. 천국 복음이 영의 양식입니다. 영의 양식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옛 남편인 율법을 버리고 새 신랑인 그리스도께로 온 자, 그리스도께로 시집 온 자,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으로 연합을 이룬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것은 그분과 한 몸으로 연합을 이루었기 때문에 주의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영의 양식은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의 양식은 혼의 생명은 절대로 먹을 수가 없어요. 혼의 생명은 절대로 영과 진리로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없습니다. 영의 생명만이 새 곡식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영의 생명만이 홍해를 건너와도 광야에 죽지 않습니다. 광야에서 원망 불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인생이 어떤 삶으로 펼쳐진다 할지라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보배로운 피가 내 마음속에 발라지면 그 현실에 내 삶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현실 가운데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걸어가는 자가 누구냐? 영의 생명이라는 영의 생명. 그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인 거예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요한복음 사 장 삼십일 절 한번 읽어봅시다. 그 사이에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예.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갔다가 사가지고 왔어요. 그 예수님 점심 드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걸 드신 것이 아니죠. 나는 너희들과 다른 양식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한번 요한복음 사 장 삼십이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게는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서로 말하되 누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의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은 하늘에서 난 자예요. 땅에서 난 자가 아닙니다.
고운 가루는요, 땅에서 난 자가 아니에요. 하늘에서 난 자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로마서 팔 장에서 그분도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행하신 일이 뭔가 보니까, 그 양식이 뭔가 보니까 나를 보내신 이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이루는 것이다. 아버지가 주신 자를 살리는 것, 그것이 예수님이 행하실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뜬금없이 여름 넉 달 기간을 말씀하신 겁니다. 사 장 삼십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제자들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입니다. 그렇게 말해요. 근데 예수님 뭐라 그래요? 이미 밭에 곡식이 익어서 추수할 때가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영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제자들은요, 못 알아들어요. 사마리아인은 알아듣는데 제자들은 못 알아듣습니다. 지금은 추수할 시기가 아니라 농사를 짓는 시기다. 제자들은 그렇게 말하는데 예수님은 이미 곡식이 익어서 추수할 시기가 되었다. 그렇게 말해요. 영적인 말을 하는데 이들은 육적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현대인 성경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주위를 둘러보라. 인간 영혼의 각막한 밭은 이미 누렇게 익어 이제 거두어 드릴 때가 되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여름 넉 달 농사 기간에 하나님의 아들들과 종들의 추수가 끝난다는 겁니다. 나팔절이 되기 전에, 예? 나팔절이 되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들과 종들이 추수가 끝난다는 거예요. 첫째 부활에 참여할 자들의 추수가 끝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하나님의 아들들은 문제가 되지 않는데 문제가 뭐냐면 껍질을 벗기지 못한 알곡들이에요. 교회는 나오지만은 영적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자, 그들이 문제인 거예요. 그들이. 왜? 여름 넉 달 기간에 이미 추수가 끝이 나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휴거되고 하나님의 종들은 천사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이마 인을 친다는 말입니다. 인을 치지 않은 자들은 강야 피난처 갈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다 육육육 짐승의 표를 받고 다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름 넉 달 시즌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지요. 이 시즌에 하나님의 아들들은 영원한 복음을 전해야 될 때고, 그리고 종들은 껍질을 벗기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표를 이마에 받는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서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더하리라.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이니라. 예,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마지막 시, 마지막 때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셨는데 그 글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봉함하라. 열지 말라, 열지 말라.
열지 말고 딱 봉함하래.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래. 이게 뭔가 하면 한일의 비밀, 그리고 천삼백삼십오 일의 비밀, 천이백구십 일의 비밀, 이천삼백 주야의 비밀이에요. 그것을 예수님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셨는데 그것을 열지 말래. 딱 봉함해두래. 지금 때가 아니래. 그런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함께 읽습니다. 또 내가 말하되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그리고 요한 사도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봉함하지 말래요. 인봉하지 말래요. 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에게 말했던 한일의 그리고 이천삼백 주야 천이백구십 일, 천삼백삼십오 일의 비밀이 이제는 더 이상 비밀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 이상 비밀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도 요한에게는 우리 이 시대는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비밀이 비밀이 아니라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적극적으로 알려야 될 것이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무엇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알려야 될 것인가? 여러분 성경 한번 찾아볼게요. 요한계시록 팔 장 한번 펴보세요. 요한계시록 팔 장은 나팔재앙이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 첫째 나팔, 둘째 나팔, 셋째 나팔, 넷째 나팔 이렇게 말하다가 팔 장 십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아, 이제 저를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쓰셨는가 하면 계시록의 어떤 큰 주제를 탁 말씀하시고 마지막 주제를 설교, 설교 말씀하시기 전에 삽입구절을 넣으세요. 삽입구절을. 보충계시를 넣었다. 보충계시. 보충계시를 통해서 진짜 일어날 사건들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거죠. 요한복음 사 장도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도 여러분 봄절기, 여름절기를 말씀하시다가 가을절기로 바로 가지 아니하시고 여름 넉 달 농사 기간을 정하셔서 마지막 가을 추수를 어떻게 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주님이 삽입구절을 넣어놓으신 거예요. 여러분 계시록 팔 장 십삼 절에 보시면 그냥 화, 화, 화 이렇게 돼 있어요. 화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화는 첫 번째 화고, 두 번째 화는 두 번째 화고, 세 번째 화는 세 번째 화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화가 뭔가 하면 다섯째 나팔 부는 시즌입니다. 다섯째 나팔 불 때에 항충재앙이 이 땅 가운데 임한다니. 항충재앙이. 항충재앙이 임하는데 그것도 오 개월 동안 임한대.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살펴봤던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시즌, 날짜를 말씀하실 때에는 분명한 구속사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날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 개월 동안 항충재앙이 임한답니다. 그러면 오 개월 항충재앙에 임할 때에 이 땅에 어떤 일이 나는가 하면 죽고 싶으나 죽지 못한다. 너무 고통스러워 죽고 싶은데 죽지 못한대. 그러니까 이것은 인간의 재앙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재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항충재앙은 누가 받는가 하면 하나님의 아들은 이미 휴거됐고요. 하나님의 종들은 피마의 인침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항충재앙이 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항중재앙이 걸리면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지만은 이마에 인침을 받은 자들은 인을 쳤다는 것은 이것은 내 것이고 내가 보호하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보호를 받는 거예요. 주님께로부터 보호를 받는다. 그게 첫 번째 하고, 두 번째 하는 여섯째 나팔 부는 시즌이에요. 여섯째 나팔 불 때에 중동 지방을 붙잡고 유브라데 강을 붙잡고 있는 천사 넷을 놓아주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때가 중동 전쟁이 일어나는 시즌이에요. 중동 전쟁이 일어나는 그 시즌에 그 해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휴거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보니까 세 번째 화라는 것은 일곱 번째 나팔재앙이거든요. 일곱 번째 나팔재앙은 무엇을 가지고 옵니까? 일곱 번째 대접재앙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일곱 대접재앙은 이, 이 땅을 완전히 멸하는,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멸망하는 재앙이 대접재앙입니다. 이때 이 대접재앙을 받을 때 물론 하나님의 아들들이 휴거되었고 하나님의 종들은요 광야 피난처에 가 있는 거예요. 그 삼 년 반 동안 보호와 양육을 받는 시즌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록을 통해서 또 여름 넉 달 시즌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일어날 하나님의 시즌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즌에 주의 비밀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고센 땅, 그리고 주님이 부탁하신 방주를 예비하면서, 그리고 아직도 깨어나지 못한 그 영혼들을 깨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름 넉 달 시즌은 묵은 곡식을 버리고 새 곡식을 먹는 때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원한 복음을 먹을 때, 영원한 복음. 이 영원한 복음은 작은 책의 비밀이지 않습니까? 이 작은 책의 비밀이 다니엘서예요. 다니엘서의 비밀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한일의 비밀, 이천삼백 주야의 비밀, 천이백구십 일의 비밀, 천삼백삼십오 일의 비밀이에요. 이 비밀은 다니엘에게 봉험했지만은 사도 요한에게는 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미 하나님의 시즌, 여호와의 율절, 여호와의 칠절기에 때에 따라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은 비밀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시즌을 모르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해야 할 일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그 시즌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새 곡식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새 양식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복음 안에서 사마리아 여인처럼 깨어나서 영적 예배를 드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다니엘서에 담겨있는 비밀이 뭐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가을 절기죠. 가을 절기. 나팔절, 속죄절, 초막절. 여러분, 한 번 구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세 번 구원하세요. 그러니까 휴거는 휴거받지 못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한 번 추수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영원한 복음을 저와 여러분이 담대함으로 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